오늘 컨텐츠는 한 소설과 그에 관련된 인신매매 조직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소설이 뭐냐면 레미제라블과 노트르담의 꼽추로 유명한 빅토르 위고가 스스로 나는 이 이상 위대한 작품을 쓰지 못했다 라면서 애정을 드러낸 작품이에요. 이게 바로 1869년에 발표한 웃는 남자입니다. 줄거리는 대충 이렇습니다. 17세기 영국 어린 소년이었던 그윈 플레인은 아이들을 납치해서 기형으로 만들어서 팔던 인신매매 집단인 콤프라치코스에 의해서 웃는 것처럼 찢긴 입을 갖게 된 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정권이 바뀐 후에 단속에 걸릴 위기에 처한 콤프라치코스는 그윈플렌을 해안가에 버려두고 떠나게 되었고, 갈 곳을 잃고 추위에 헤매던 그윈플렌은 얼어 죽은 여자의 품에 안겨있던 아기 데아를 발견해서 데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떠돌아다니다가 우연히 약장수였던 우르수스와 그의 늑대 호모를 만나게 돼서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인간 혐오자이자 츤데레였던 우르수스는 그윈플렌의 얼굴과 눈먼 소녀 데아의 이야기를 이용해서 유랑극단을 꾸미게 되었고, 극단은 대성공을 거둡니다. 그윈플렌은 찢어진 입 덕분에 가장 유명한 광대가 되었고, 그의 공연을 본 여공작 조시아나라는 여자는 그에게 매력을 느껴서 구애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영화로 나온 웃는 남자의 주인공인 그윈플렌이에요. 그윈플렌 역시 여동생이자 애인이자 빛과 같았던 데아를 두고 조시아나에게 끌리게 되는데, 그러던 중 우연히도 자신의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고 인물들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오해가 생기고 결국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등장인물만으로도 상당히 많은 모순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름이 여신이라는 뜻을 가진 데아, 그윈플렌이 구했었던 어린 여자아이였던 데아는 눈은 빛나고 있었으나 앞은 보지 못했고, 그윈플렌을 도와주었던 약장수 우루수스는 라틴어로 곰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의 늑대 호모는 인간을 뜻하죠.
이름들이 다 그래요. 이름을 일부러 이렇게 지었어요. 마치 웃을 수 없는 상황에 처했으나 늘 웃을 수밖에 없었던 그윈처럼요. 이렇게 빅토르 위고는 웃는 남자를 통해서 순수한 영혼과 비교되는 귀족들의 부조리와 사회 전반 등을 풍자했습니다. 그런데 이 웃는 남자에 나오는 너무나 허구 같은 이야기는 사실 실제 이야기라는 의견이 있어요. 바로 웃는 남자를 만들었던 단체인 콤프라치코스에 관한 거예요. 이 단체는 스페인어로 사다를 의미하는 콤프라와 아이들을 뜻하는 치코스를 조합해서 콤프라치코스, 즉 아이들을 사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진 상인이었습니다. 이야기는 17세기 후반으로 돌아가게 돼요. 영국 런던에서 어린이 연쇄 실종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런던 빈민촌을 중심으로 무려 50년간 수만 명의 아이들이 사라졌다는 거죠. 때문에 영국 왕실은 군인까지 동원해서 치안을 강화했으나 실종 사건은 끊이지 않았는데 이러한 일을 저질렀던 단체가 바로 콤프라치코스였다는 겁니다. 당시 귀족들 사이에는 기형인 사람들을 수집해서 애완동물처럼 데리고 다니는 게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기형이었던 아이들을 납치해서 귀족에 팔아넘기던 집단은 급기야 멀쩡한 아이들을 몰래 납치해다가 신체를 훼손해서 기형 인간을 만든 뒤에 귀족에게 팔아넘겼던 겁니다. 그래서 그윈플렌의 경우에는 소설 속에서는 입이 찢어지고 잇몸이 드러난 채 코가 다 뭉개져 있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정도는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 실제로 콤프라치코스에서 만들었던 기형 인간은 왜소증, 이렇게 작은 기형을 가진 사람들, 왜소증에 걸린 사람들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인위적으로 자라지 못하도록 관절마다 밧줄로 묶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완동물용 철창이나 상자 같은 작은 곳에 가둬서 최소한의 음식만, 굶어 죽지 않을 만큼만 음식을 제공해서 영양실조로 인위적인 왜소증을 만들었다는 거죠. 또 척추를 변형시키거나 눈, 코, 입을 망가뜨리는 건 물론 덜 특이해서 팔리지 않으면 그냥 굶겨 죽였대요.
기이하게 생길수록 더 신기하게 보일수록 비싸게 거래가 되었고 점점 극단적인 기형까지 치닫게 되어서 결국 뼈를 인위적으로 탈골시키고 탈골시킨 뼈를 일부러 기형으로 맞추거나 아니면 팔다리를 뒤로 묶어놓고 척추를 비트는 등 제대로 성장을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아이들은 궁중에 왕족이나 귀족들에게 팔려서 시종이나 광대로 살아야 했습니다. 이게 관절 기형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팔린 뒤에 나이가 들어서 어릿광대 역할을 못하게 되거나 제대로 걷지를 못하거나 문제가 생기면, 즉 사용가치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 팔아버립니다. 어디에? 자기가 샀던 콤프라치코스에 다시 팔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디로 가느냐? 서커스단으로 가게 됩니다. 평생을 구경거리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되어서 20세기 초까지 기형인간을 전시하거나 서커스에서 구경거리가 되는 등 일명 프릭쇼로 만들어져서 야만적인 오락으로 변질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콤프라치코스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진위 여부로 말이 많아요. 이게 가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바에 의하면 이러한 집단은 실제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당시 귀족들이 왜소증을 가진 사람이나 기형 인간들을 데리고 다니는 풍습이 실제로 있기는 했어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아동 인신매매가 이루어졌고 이러한 유행이 17에서 18세기에 절정에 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형 인간들을 다 어디서 구해오는지 의문을 가진 사람이, 아니 인신매매도 있는데 정상적인 아이를 데려다가 일부러 기형을 만드는 조직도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많은 기형 인간들을 어디서 구해오겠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것을 빅토르 위고가 소설을 위해서 일부러 콤프라치코스라는 조직을 만들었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즉, 도시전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어느 정도 이게 아주 사실로 받아들여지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당시 귀족들이 이런 왜소증을 가졌던 기형 인간들을 데리고 다녔던 것도 사실이고, 그들이 서커스나 전시회에서 구경거리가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들으면 너무나 비인간적이고 끔찍한 일이지만 당시에 기형이었던 사람들은 사회에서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광대가 되거나 아니면 서커스단에 들어가는 게 최선이었다고 해요. 그 안에서 서커스단에서 자신과 비슷한 기형인 사람들을 만나면서 유대감도 쌓고 그런 게 그들에게는 당시에 최선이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이런 서커스단과 인간 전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빅토르 위고의 소설 웃는 남자의 일부를 읽어줄게요. 그윈 플렌은 웃으며 사람들을 웃겼다. 하지만 그는 웃지 않았다. 그의 얼굴이 웃었지. 그의 생각은 웃지 않았다. 우연 혹은 기이하고 특별한 기술이 그에게 만들어준 전대미문의 얼굴이 홀로 웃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